안녕하세요. 네오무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나 스토리 혹은 소재가 좋은 게임들은 종종 영화로 만들어지곤 합니다. 오늘은 그런 게임을 원작으로 한 실사 영화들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게임 원작 영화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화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입니다. 영화 워크래프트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게임 워크래프트 시리즈를 원작으로 만들어진 영화로 역대 게임 원작 영화 중 흥행 일 위를 기록하였으며 세계 최초로 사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For honor, a golem. Watch yourselves.
씨지와 그래픽의 완성도, 배경음악 및 캐릭터 묘사 부분에 있어서는 전반적으로 호평을 받았으나 너무 많은 등장인물과 워크래프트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으면 이해하기 어려운 배경 설정, 그리고 엉성하게 느껴질 수 있는 스토리 등 백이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지나치게 많은 요소를 담아냈다는 점에서는 많은 혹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영화 툼레이더입니다. 영화 툼레이더는 역대 툼 레이더 시리즈 중 최고 흥행작인 게임 툼 레이더 이천십삼 년 리부트 작품을 원작으로 한 영화로 북미 수익 일억 달러를 넘긴 최초의 게임 원작 영화입니다. 다양한 매력을 가진 주인공 라라 크로프트 역을 맡은 안젤리나 졸리가 적절한 캐스팅이라는 호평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영화가 원작 주인공에 대한 잘못된 해석으로 제작되어 팬들의 원성을 자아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안젤리나 졸리가 아닌 알리시아 비칸데르가 출연한 또 다른 툼레이더가 개봉을 했는데 전작과 달리 원작 게임의 주인공을 나름대로 잘 구현했다는 호평을 받으며 손익분기점을 넘는 데 성공했지만 영화 플롯이나 전반적인 짜임새에 있어서는 좋지 못한 평을 받았고 이전작의 흥행 수익을 뛰어넘진 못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개봉한 어쌔신 크리드입니다. 영화 어쌔신 크리드는 이천십사 년도 기준 칠천사백만 장 판매를 기록했던 인기 게임인 유비소프트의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원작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게임 속 화려한 액션을 실사 영상으로 완성도 있게 구현한 부분에 있어서는 호평을 받았으나 허술한 스토리와 매력 없는 등장인물 등 여러가지 부분에 비판을 받았으며 안타깝게 흥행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영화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입니다. 영화 레지던트 이블은 일본의 게임 제작사 캡콤의 게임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를 원작으로 만들어진 영화로 할리우드 영화치고는 비교적 적은 예산으로 제작해 엄청난 수익을 거둔 영화입니다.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특이한 점은 게임 바이오 하자드를 원작으로 하지만 설정만 가지고 와서 내용은 완전히 다른 오리지널 스토리로 전개했다는 점으로 이천이 년에 처음으로 개봉했던 레지던트 이블부터 이천십육 년 개봉의 레지던트 이블 파멸의 날까지 총 여섯 개의 작품을 통해 영화만의 세계관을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 영화 히트맨입니다. 영화 히트맨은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총 팔백만 장 이상이 팔린 걸작 암살게임 시리즈 히트맨 시리즈를 원작으로 한 영화입니다.
Personality. That the entrepreneur and the artist are equals.
하지만 영화 속 주연 배우였던 티모시 올리펀트가 원작인 게임 속 주인공과 너무 닮지 않았고 조용한 암살자라는 원작의 컨셉과 다른 액션 연출로 인해 게임의 팬들로부터 엄청난 호평을 받았지만 개봉 첫 주 만에 전미 박스오피스 사 위까지 오르며 흥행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영화 사일런트 힐입니다. 영화 사일런트 힐은 코나미의 호러 게임인 사일런트 힐을 원작으로 한 영화로 원작의 분위기를 아주 잘 살렸으며 나쁘지 않은 작품성과 연출로 흥행에 성공한 영화입니다.
전문가들에게는 전반적으로 좋지 못한 평을 받았으나 등장인물과 스토리가 원작과 조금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원작 배경의 이미지, 사운드와 음악 등 사일런트 힐 특유의 소름 끼치는 분위기를 잘 구현하여 웰메이드 공포영화 중 하나로 분류되는 영화입니다. 이천십팔 년 영화 램페이지입니다. 영화 램페이지는 미국의 게임 개발사 미드웨이에서 제작한 액션 게임 램페이지를 원작으로 한 영화입니다. 스토리나 작품성에서는 조금 지적을 받았으나 씨지와 특수효과 및 시원시원한 액션과 연출로 호평을 받으며 이천십구 년에 명탐정 피카츄가 개봉하기 전까진 게임 원작 영화 전세계 흥행 이 위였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명탐정 피카츄입니다. 영화 명탐정 피카츄는 닌텐도에서 발매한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외전작인 게임 명탐정 피카츄를 원작으로 한 영화로 미일 합작 영화이자 포켓몬스터 최초의 실사 영화입니다.
There you go. All better.
라이언 레이놀즈가 피카츄의 목소리를 연기했으며 전체적으로 유머러스하고 매력적인 포켓몬들을 기반으로 좋은 평을 받아 램페이지를 제치고 게임 원작 기반 영화 전세계 흥행 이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영화 슈퍼소닉입니다. 영화 슈퍼소닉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캐릭터 중 하나인 소닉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게임 소닉 더 헤지혹 시리즈를 원작으로 했으며 이천이십 년 가장 최근에 개봉한 영화입니다.
비평가들에게는 개연성 결여와 빠른 스토리 흐름 등 여러 지적을 받은 반면 관람객들에게는 매력이 넘치는 추억 속 캐릭터 소닉과 등장인물로 나오는 짐 캐리, 유쾌한 분위기와 비주얼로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게임을 원작으로 한 영화 몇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네오무비였습니다.